어, 새 카메라로 찍는데 지금 어, 얼굴이 엄청 또 부었네요. 또 부었어. 하, 면접을 가긴 가는데 그냥 뭐 약속을 지키러 가는 겁니다. 하, 일하기 싫습니다. 뭐 먹고 사냐고요? 덜 먹으면 돼요. <laughs> 하루 한 끼 제대로 먹으면 됩니다. 아, 날씨가 또 어제 뉴스에서 나온 대로 추워진다고 하더니 추워졌네요. 구 도야, 구 도. 와, 십 도 넘게 떨어졌네요, 낮에 온도가. 그래도 낮에는 높으면은 이십이 도, 이십삼 도? 낮으면 십구 도, 십팔 도, 밤에는 십오 도 이랬는데, 어, 오늘 지금 현재 낮에 한 시면은 완전 저 햇빛이 중앙에 떠있을, 어, 시간인데 구 도예요. 추워요. 그래서 저도 자켓을 좀 두꺼운 걸 입었어요. 오랜만에 셔츠도 입었고요. 그냥 집히는 대로 막 입었어요. 어, 이거 일단 운동을 나중에 갔다 갈 거라서 음, 머리도 해보고 어깨뽕이 있어서 어깨가 이렇게 힘줘 보이는데, 아, 이거 잠그겠습니다. 아, 이제 오피스에 출근을 안 한 지가 일 년은 아니고 몇 달이 돼가지고 사실 옷장에는 오피스 룩이라고 할 것들이 많은 것 같으면서도 없어. 이게 여-, 이런 건 똑같은 거지. 옷은 많은데 입을 옷은 없어. 그리고 이번에 제가 올해 여름에 이사를 지금 두 번을 했잖아요. 그래서 두 번을 하면서 옷을 굉장히 많이 버렸어요. 겨울옷도 그렇고 여름옷도 그렇고. 그냥, 어, 안, 손이 안 가는 옷은 그냥 과감하게 싹 다 버렸어요. 정장도 많이 버렸고 안 입는 건. 뭐 유행이 돌겠지라는 이런 생각은 그냥 하지 말자 이러고 그냥 버렸어요. 뭐 잘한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많아. 미니멀한 사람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정리를 진짜 잘하는 거겠지? 난 정리를 차곡차곡 그렇게 해도 많아.
그래서 항상 이사를 할 때 봐야 하는 게 진짜 옷장이 있는 데인지 그걸 꼭 봐야 돼요. 옷장이 옷 수납할 곳이 있는지, 없으면 내가 또 사서 채워야 되니까 옷이 들어갈 만한 자리가 있는지, 사람 누울 자리보다 옷이 들어갈 자리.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아, 물론 침대도 크, 커, 크기 때문에. <gasps> 어머, 현대백화점 너무 이쁘다. <gasps> 이거 나중에 구경해야겠다. 어머, 너무 이쁘잖아. <gasps> 어머, 너무 이쁘다. 주저리 나왔네. 어머, 그랜저 이 호텔도 리본으로 묶어놨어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어머, 현대백화점 이번에 이쁘겠네. 어, 근데 예전에 회사가 이 근처여가지고 점심시간에 밥 먹으러 자주 오고 사진도 찍고 막 그랬는데, 아, 이제는 찾아가야 돼. 아, 이 오늘따라 목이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아무튼 지금 현재 얼굴 상태는 붓고 붓고 또 부었습니다. 또 잠을 못 잤거든요. 잠을 못 자가지고 아까 낮잠을 잠깐 삼십 분 잤는데 삼십 분 자면서도 꿈을 엄청 꿨어요. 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나왔고요. 음, 네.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내가 예전에 회사 다니면서 나 괴롭혔던 여자. 하, 이, 이게 여러분, 저는 그 사람을 생각을 하지 않고 살거든요. 근데 어, 사람의 그 무의식이라는 게 말이에요. 이렇게 어? 내가 생각 안 하고 사는데 꿈에 나오고 막 그래요. 너무 괴롭습니다. 그, 그 사람이 이제는 밉지도 않거든요. 근데 그 자꾸 힘들 때 그 생각들을 상기시키게 되고, 내가 잘 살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또 갑자기 또 괜히 미워지고 이러는 순간순간이 힘들어요. 그래서 평소에 그 괴롭힘을 당하거나 내가 어떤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면은 그때 그 당시, 그 지금 그 시간에 잘 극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그 시간이 너무 힘들었고 제가 그냥 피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는 것 같아요. 맞서지 않았기 때문에. 대신에 그 사람 때문에 내가 강해졌지. 요즘에는 직장 내 괴롭힘이라 하면은 뭐 회사 내 신고만 하면 엄청나게 그 회사에서 대응을 잘 해주잖아요. 조사도 하고. 그때는 그게 없었거든. 십 년 전에는.
어, 그 얘기를 잠깐 하자면은 뭐 나중에 뭐 이 영상을 보게 되는 수도 있겠지만은 음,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그때 불면증이 심해졌고 어, 네, 약을 먹기 시작했었어요, 그때. 왜냐면 일상생활이 불가능했거든. 잠을 못 자서 회사에서 너무 피곤하게 이제 하고, 그리고 불안 증세가 너무 커가지고 그 소리만 들려도 그 여자가 나를 부르기만 해도 막 심장이 콩닥콩닥콩닥 뛰고 얼굴 빨개지고 막 떨리기 시작했으니까. 아, 그때는 어렸지. 아, 제가 지금 이제 십 년이 지나와서 음, 그때의 이제 내 마음과 그 상대방의 마음이 좀 이해라기보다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 시각이 생겼는데, 그 사람이, 어, 내, 그 사람이 봤을 때 내가, 어, 답답하고 뭔가를 이제 가르쳐주고 싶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 근데 방법이 너무 잘못됐어. 정말로. 이거는 나도 후배들이 생겼고, 그리고 후배들을 가르쳐보고 부사수도 있었고, 회사 생활을 이제 십 년을 해보니까 아, 진짜 그 여자 못된 여자구나라는 생각이 더 들어요. 진짜로. 그러면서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나는 좋은 선배가 되고 좋은 직장 동료가 될 거야 라는 생각을 정말 여러 번 할 수 있는, 어, 음, 어떻게 보면 고마운 여자지. 진짜 화장실 가는 것 가지고도 지랄했었으니까. 음, 내 자리에서 거울 보는 것까지도 지랄하고, 프린터물 지 거 안 가져온다고 지랄하고, 별거 가지고 잡을 수 있는 트집은 다 잡았어. 엘리베이터에서 만났는데 인사하느냐 지랄하고, 나중에는 그냥 아니 인사할 만큼 우리가 서로 인사할 만큼 그렇게 살가운 사이냐고. 이제 나중에 그 끝쯤 그만두기 전에는 이제 좀 할 말을 좀 하긴 했죠. 아, 그렇잖아. 서로 얼굴 붉히면서 어? 그러는데 인사 안 하냐고 진짜 개지랄 떠던데. 인사하면서 인사하는 살가운 사이고. 바랄 게 바라야지. 씨. 네, 쌍욕할 뻔했어. 아무튼 그냥 저도 직장생활 해보니까 신입인데 어, 뭐 인사 안 하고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뭐 낯을 가린다거나 뭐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저도 그게 곱게 보이진 않아요. 아니, 좀 인사 좀 하지. 제, 어, 어, 저도 약간 꼰대 기질이 좀 없진 않은데 인사 안 하면은 어, 됐어, 뭐 안 하겠지 뭐. 그냥 쟤는 저렇게 조용히 다니고 싶은가 보겠, 보구나 이러고 그냥 마는 거지. 굳이 인사 안 하세요, 누구씨? 어, 뭐 그럴 필요가 있냐고. 꼭 그렇게 인-, 뭐 인사를 받아야 돼?
물론 회사 생활의 기본 중에 기본이 아침 인사긴 해. 근데 내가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 그렇지 않아요? 어, 저는 항상 좀, 어, 회사에서 좀 밝은 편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아, 이야기를 하면 뭔가 좀 진지해지긴 하는데 좀, 좀 밝은 편이어가지고 사람들이 그 나의 힘든 면보다 밝은 면 봐서 어, 뭐 그런 사람이었어. 나는 그냥 뭐, 어, 뭐, 뭐 만나면 아, 안녕하세요. 어, 뭐 머리 잘랐어. 어, 머리 자르셨네요. 약간 그런 오지랖. <laughs> 근데 또 내가 할 일을 할 때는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누가 와가지고 어, 이거 좀 부탁하면 안 될까요? 그러면 어, 잠깐만요. 제가 지금 이거를 먼저 끝내야 돼가지고요. 그게 뭔지는 이메일로 좀 해주세요. 저는 구두로 얘기를 안 했, 구두로 얘기를 안 해요. 여러분 회사 생활할 때 구두로 일하시면 안 돼요. 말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이메일로 받으셔야 돼요. 음. 이메일로 주라 그러고. 나도 뭔가 요청할 때는 이메일 보내놓고 가서 말하지. 부탁을 드리는 게 있으면 아, 안녕하세요. 누구누구 누구님. 제가 방금 이메일을 보냈고요. 아니면 뭐 삼십 분 전에 이메일 보냈는데 확인하시고 혹시 뭐 일정 변경하거나 뭐 그런 필요하신 게 있으면은 어, 확인하시고 말씀 주세요. 어, 이런 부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서 부탁드립니다. 이러면서 한 번 더 말을 하는 긴 했었지. 그래서 나는 그러고 또 반대로 이제 뭐 다른 팀이나 뭐 팀원이 뭐 이런 거 이런 거 부탁하거나 업무 공유하면은 아, 네 알겠습니다. 확인했다고 뭐 이렇게 얘기해주고. 아, 진짜 일하면서 이메일은 쳐 쌓아두고 읽지도 않고 읽고 모른 척하는 새끼들 제일 짜증나. 진짜로. 아, 그러는 사람이 있었거든? 아, 진짜 화딱지나. 아니, 지가 일이 많으면 얼마나 많은데. 어? 안 되면 안 된다. 되면 된다. 얘기를 하든가. 이메일을 못 봤으면 내가 리마인드를 해줄 때, 아, thank you라고 하고 하긴 하겠다 그러고, 다음에 잘 보면 되잖아. 근데 한 번 그렇게, 그 진짜 습관인 사람들은 안 해. 이렇게 막 이게 닥치면 막 해. 아, 난 또 그러고 나서 이제 퇴근하고 이제 직원들이랑 동료들이랑 어, 한잔 할까 이러면서 아, 그래가지고 이제 한잔 하러 나가가지고 아, 이제 막 시작되는 거지. 원래 최고의 안주는, 안주는 상사 욕이나 뭐 해서 어떤 일이 있었고 막 그런 거 하는 거잖아? 어, 아무튼 회사 생활 그렇게 했었지. 어, 꿈 얘기에서 회사 생활 얘기까지 나왔네요.
아무튼 오늘 인터뷰는 어, 약속을 했으니까 내가 지원을 했고 연락이 왔고 했으니까 가는 겁니다. 어떤 데인지 관심이 있는데 어, 제가 적극적인 마음은 아니에요. 그냥 음, 다녔던 회사의 그 업계 쪽을 이제 다시 어, 좀 진입을 해보려고 하기 때문에 어, 어떤 이게 또 어떤 방향으로 또 많이 바뀌었는지 좀 동향도 좀 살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오늘 인터뷰를 가는 거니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부어가지고 어떡하지? 어쨌든 면접을 보고 왔어요. 아, 오랜만에 이거 하려니까 좀, 아, 근데 말이 잘했어. 괜찮았어. 근데 내가 가고 싶지 않아. 나는 이제 일단 가면은 조직을 좀 본단 말이지. 조직이 마음에 들지 않아. 구성원이. 이 면접을 네 명 일 대 사로 봤는데, 음, 그러니까 뭔가 의도는 좋아. 그 면접을 이제 다 구성원들과 같이 보는 거는. 근데 어, 일단 내가 면접을 <clears throat> 보는데 질문이 굉장히 업무 실무에 대해서 그 묻는 건데, 내가 이쪽 경력이 <clears throat> 확실하게 있는 게 아니고 같은 업계다 보니까 <clears throat> 좀 당황스러운 질문을 받았어. 공격적인 질문을. 하지만 난 아주 여유롭게 대답을 했지. 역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저는 묻고 싶네요. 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 전화 와서 끊겼네. 아무튼 아까 가서 내가 좀 일찍 가가지고 갔는데, 가서 전화 통화하는데 사람을 뽑는 그 면접 일정을 잡는 전화가 전화를 하고 계더라고. 어, 면접 다른 사람도 보라 그래. 난 안 가요. 음, 연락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지만, 뭐 안 올 수도 있, 안 오는 거에 대해서 실망도 하지 않을 거고 오는 거에 대해서 미안함을 가질 것 같긴 한데, 어. 어쨌든 어, 오랜만에 이 이박으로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풀고 왔습니다.
오늘 너무 추워. 지금 바로 엉뜨 켰어요. 핸드 켜고. 이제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운동 갈 거예요. 오늘 저녁에 약속 있거든. 아, 근데 요즘에 내가 단 거에 꽂혀가지고 카페에서 목말라서 커피 사고 이거 너무 맛있겠지, 브라우니. 이거 밤에 먹을 거야. 이제 집에 가서 운동하러 갑시다. 무슨 일이야. 차가 이렇게 밀려. 뭐 행사해? 아, 강남 맨날 밀려? 오늘 유독 심해? 코엑스, 코엑스 행사한다고. 앞에 화물차들이 저렇게 줄줄줄 서 있네. 거기 뒤에 서 있었네. 아우, 화장실 가고 싶어요. 큰일 났어요. 어머, 진짜 무슨 행사장 온 것 같아요. 코엑스 큰 행사가 있나 봐. 지금 차들 엄청 많아. 미쳤어, 미쳤어. 어우. 배가 고프군, 꾼. 아, 화장실 가고 싶어서 큰일 날 뻔했어. 아, 춥다. 춥기 때문에 뛰어야겠어. 아, 끌어올려. 다 올린 거네. 아, 산으로 가자. 아, 뛰어와서. 아, 너무. 아, 힘들어. 아, 휴. 아, 아휴. 덥구만. 역시 뛰어야 돼.
어, 일로 가야 되나? 아, 가을이야. 아, 숨차고. 아, 저는 가을 구경 여기서 다 하렵니다. 안 가도 될 것 같아. 여러분, 멀리 가지 마세요. 가까운 데 가세요. 요즘 길거리에 은행나무 많이 떨어졌던데 그게 가을이야. 그 지뢰밭. 추워가지고 겁나 뛰어왔거든. 그래서 헥헥대는 거예요. 가! 가란 말이야. 가지마. <laughs> 아이씨, 보낼 사람도 없어. 가지마. 나 놔두고 가지마. 나 놔두고 가지마. 아, 시원하다. 내가 보기엔 이 산을 이렇게 뺑 두르는 것도 운동 많이 될 것 같아. 하지만 나는 오늘 두르지 않을 거야.
운동 끝. 노을이 이쁘군. 아, 그 어깨랑 등 아프던 거 다 풀렸어. 역시 여러분 운동, 운동을 해야 돼요. 근데 목은 좀 덜 풀려서 이건 집에서 스트레칭을 해야겠어요. 아, 이제 오후 다섯 시 칠 분이니까 한 시간 뒤면 여러분들 퇴근. 좀만 더 힘내세요. 이따 말. 자, 가을을 느끼세요, 여러분. 내가 손을 떨어가지고 자벅자벅. 이제 곧 겨울이야. 크리스마스가 온다고. 집에 가자. 안녕. 안녕. 역시, 자, 어셔, 어셔, 어셔. 뛰어, 뛰어, 뛰어.